이러면 하는 거야. 응? 저 하는 거야. 이러면은, 응? 보자고. 이래 되네. 방향이. 아이씨, 다시 화면을, 바뀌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청도 운문댐을 가고 있습니다. 가는 중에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녹화를 하려다가 너무 경치가 아름답고 해서 이렇게 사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청도군 매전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 더우시죠? 더운데 이렇게 자연 좋은 환경을 보면서 더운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야, 앞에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5명 들어왔네. 5명. 지금 5명 들어왔어.
아, 그러시구나.
4명. <laughs> 방송한다니까. <laughs> 떨려가지고 말하니까 확 달라지는 사람이. 평상시대로 하면 되는데.
아, 저기 전원주택이야. 저기, 전원 산에 지었네.
전원주택, 그러게요. 자, 시골 마을 구경하시면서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저와 같이 고고 하겠습니다. 고고싱. 빨리 갑시다, 차장님. 앞차가 왜 천천히 가지?
천천히 갑시다. 아, 벌써 홍시가 됐네.
응?
감이 홍시도 있다고.
감이 홍시 됐다고?
<laughs> 홍시.
벌써
아, 홍시처럼 노랗게 됐네. 천천히. 너무 천천히.
너무 천천히 가잖아.
와, 저기. 아, 배시절.
여기 좋네. 전원주택이. 야, 이 전원주택 말이네. 그죠? 야, 저는 운문댐, 아, 운문 절로 가는, 오른쪽 가는 운문이가? 용산리. 자, 저는 부동산을 보면서 또 자연도 구경하고 놀러도 가고 여행도 합니다. 이렇게. 자, 오늘 괜찮은 매물 하나 있어서 가는 길입니다. 물론 전에 제가 한번 어디서 이야기했더라, 이 매물을 이야기 한번 한 것 같, 아, 우리 카페, 네이버 카페 자유경제인으로 오시면은 한번 제가 이거를 이야기한 것 같아요. 물론 방송에서는 안 했지만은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4명 이상 안 나네. 실시간. 네, 2명. <laughs> 또 빨리 나갔네.
<laughs> 아, 재미가 없어요.
재미없는가? 이 실시간 채팅이 안 하나? 실시간 채팅이 왜 안 나오지?
아, 경치가 진짜.
실시간 채팅이 왜 안 나오지? 주요 채팅, 실시간 채팅. 아, 이씨, 잘못했는 것 같아. 아, 이거 해놔야 되는데. 오토바이 조심해야 되네, 이거. 오토바이 저렇게 들어가 있노.
그러게.
걔도 들어왔다 갔다 나왔다 이래 한다, 이거 사람들이. 이게 실시간이
음, 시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사람이 많은 거야.
아,
뭔가 싶어갖고.
음.
자,
아, 산 예쁘다. 구름.
이왕 하는 거 뭐 부동산 이야기 할까요? 우리 부동산 고객이 시청자님들이 보니까, 자, 수익형 부동산 투자 잘하고 계십니까? 저는 아파트도 뭐 중요하지만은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어차피 뭐 한 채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그죠? 그 위치는 뭐 부자 동네, 좋은 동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거죠. 당연히.
이거 메시지 안 남겨봐봐. 니가 되는가? 실시간 채팅 해봐. 실시간 채팅이 되는가 안 되는가? 실시간 채팅 안 됩니까? 메시지 하나 띄워보세요. 누구 계시면은 메시지 한번 올려주세요. 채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계십니까? 채팅창 한번 메시지 한번 올려주세요. 왜 안 되지? 메시지가 한 번도 안 뜨지? 실시간 채팅 했는데
그,
실시간, 아, 예, 보이네. 아, 반갑습니다. 저는 또 뭐 아무도 안 보이는가 싶어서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경치 좋습니까? 지금 저는 운문댐으로 가겠습니다. 청도 운문댐. 운문댐 가는 길에 요즘 같은 시대에 부동산 투자를 아파트 한 채만 자꾸 아파트만 보시고, 아파트라는 게 지금은 조금 우리가 뭡니까 이게 돈이 시중에 자금이 넘치다 보니까 이상적인 지금 상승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상적인 상승, 이상기류죠. 이상기류 이런 거는 지금 아파트 상승은. 그리고 이제 1가구 1주택 정책에서 가격이 자꾸 이 다 왔네? 이게 아니에요. 여기 어디에요?
경주,
청여로, 여도 뭐 캠핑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옆에도, 아, 여도 뭐 괜찮네.
어, 캠핑.
여도 차박 같은 거 하고 하는가 봐요. 그죠?
네, 여기도 제발. 어, 여기 좋네. 이런 데 좋네. 아, 여기 좋네. 남양리. 이름 어디지?
여기 있네요.
여기가 어디야?
예, 다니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매장교 삼거리,
뭐 이래 쉴만한 곳이 많은 것 같아요.
대성가든 매장.
4시 22분, 지금 4시 22분이네요. 4시 21분. 네, 청도 운문댐 가는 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 나오니까 집에 있을 때는 상당히 무더웠는데 여기 나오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드라이브라도 하시면서 일상에 지던 피로를 푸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좀 자주 드라이브를 하는 편입니다.
시골 집인데 되게 좋다.
시골집. 아, 오늘 다 쓰러져 가는 집이네, 이거는.
아, 오래돼가지고 폐가인데?
완전 폐가지, 완전 요즘 폐가들이 엄청 많네. 이런데 사람들 안 사는 것 같아.
아, 소나무가 되게 좋다, 여기. 소나무. 소나무가 아주 좋다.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목적지는 지금 몇 분 남았습니까? 4시 20, 자, 얼마 안 남았네.
저지는 4.
또 7분 정도 남았네요. 목적지는 6분 정도. 6분 정도 가면 됩니다. 어이구, 뒤에 큰 차가 더 빨리 갈라네, 내보다.
<laughs>
그럴 순 없죠. 그래도 내가 들어가 있는데. 다들 지금 일하는 시간인가요? 일을 하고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생업에 전부 다 바쁘신 것 같아요. 그죠? 이쪽으로 사진을 세 명이라 아예 안 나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천천히 갑시다. 안전운전.
내리막길 완전 내리막.
차는 너무 천천히 가는데. 야, 화물차가 더 빨리 온다, 씨.
<laughs> 아무튼 겁난다.
야, 겁난다. 화물차 큰 게 빨리 오니까.
아, 빨리 오네.
아, 화물차 저 큰 차가 엄청 빨리 날아오네.
완전 조심해야 된다.
와, 저 차는 그자.
응.
너무 빨리 들어온다.
겁난다.
아, 뒤에.
막 서지를 못할 건데, 자기 서지만 갑자기 서고.
근데 전체 시원다, 이거.
응.
야, 화물차가 억수로 빨리 나오니까 뒤에 겁나, 아, 뒤에 화물차가 <laughs> 너무 빨리 달려오니까 내리막길에.
그,
와, 쫄았다, 쫄았어.
아, 근데 저기 또 갑자기 멈추잖아.
어?
화물차가.
근데 뒤에 화물차가 이게 지금, 응? 화물차가 뒤에. 아따, 막 엄청 빨리 지금 달려오니까 겁나네요. 반갑습니다. 자, 갑자기 청도 운문댐 가게 됐습니다. 오늘 김해 원룸 한번 보러 갔다가 또 거기서 청도는 전에부터 물건을 본 건데 한 번 더 가자 해서 좀 더 한 번 더 쇼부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쇼부 잘 되면은 모르겠어요. 우리가 항상 모든 것은 물건을 살 때는 불안하죠, 그죠? 마음이 불안하단 말입니다. 그죠? 불안하지만 그래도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어떤 물건이든 간에 좋은 면이 있고 안 좋은 면이 있죠, 그죠? 예, 물건이랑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데 일단은 내가 현재 가치보다 저렴하게 사야 되는 거고, 이걸 운영했을 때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는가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미래 가치가 상승을 시켰을 때 내가 얼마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가를 세 가지를 딱 검토를 해야 되죠. 그죠? 아무리 건물이 좋고 낡았고 이런 걸 떠나서 비싸고 사고를 떠나서 그런 투자 가치, 그러니까 이게 가치 투자죠. 가치 투자. 가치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자, 물건이 아무리 좋은 것도 현재 가치가 지금 비싸게 나온 거는 가치가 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근데 아무리 안 좋은 지역도 현재 가치를 낮게 나오고 미래 가치가 좋다면은 그게 좋은 거죠. 아무리 싼 물건도 미래 가치가 좋으면은 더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저 위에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쪽 왼쪽.
일로 가네요. 자, 다시 또. 네, 반갑습니다. 자, 채팅창 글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랜만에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하니까 목도 괜찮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니까 큰 부담 없는데 목이 좀 마르네요. 바짝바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간이 좀 이런 시간대 하다 보니까 생소한 분들 많을 겁니다. 그죠? 하지만 앞으로 이런 실시간 방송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 이래야지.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자주 여행 갑니다. 이게 부동산을 보러도 가지만은 이렇게 부동산 보면서 자연도 드라이브 하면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한때는 뭐 거제도, 그 다음에 뭐 김해, 울산, 기장, 일광 다 가봤죠 뭐. 그 다음에 남해도 가보고. 부동산은 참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보러 다니면은 자연을 구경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부동산을 보는데 뭐 힘들다거나 이런 게 없었어요. 보러 가면은 또 우리가 어디 거제도를 한번 우리가 땅 조사를 하러 간다면은 그 현장에 있는 또 부동산에 이제 우리가 연락해서 자, 뭐 좀 소개해 주실 물건 없는가 하면은 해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현장에 가서 그 부동산에 가면은 또 에스코트 다 해주고 이러니까 좋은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식사 한번 대접하고 이렇게 하고 오면은 좀 경치도 구경도 하고 부동산도 보고 하는 거죠. 예, 풍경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번 눌러야 되네. 예. 자, 풍경 보면서 가겠습니다. 제 얼굴 보는 게 좋습니까? 풍경 보는 게 좋습니까? <laughs>
풍경.
제 얼굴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오늘 하늘이 너무 맑네요.
음.
구름 보십시오, 구름.
와, 구름 봐.
와, 저 구름 보십시오.
이게
진짜 무슨 예술작품 같네, 예술작품 저거는. 그죠? 아, 이거 뭐 빨간불, 노란불, 깜빡이네. 야, 하늘 봐라, 구름 봐라, 이거. 진짜. 자연이 빚어낸 이거 그림이다, 한 폭의 그림이라. 네, 반갑습니다.
어디 비 오고 하니까 더 깨끗한.
그러게, 오늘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 야, 이렇게 좋은 하늘 또 구경 힘들죠, 우리나라가. 최근에 이렇게 좋은 하늘 보기가 힘들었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우측으로 가나? 좀 더 올라갔어. 직진해서 우측으로.
우회전, 아, 직진됐어, 직진.
다 왔네.
다 왔네요.
다 왔네요, 여기. 아, 벌써 다 왔어, 다 와갑니다. 여기가 산미가 식육점이 있고, 아, 여기가 운문댐, 여기 운문댐 야영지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야영장은 폐쇄를 했더라고요. 우리 며칠 전에 와가지고 야영이나 갈래 했더만은 폐쇄해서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아, 반대쪽에 왔네, 우리가. 반대쪽에서 왔네. 우리 저쪽에서 왔네.
그렇죠. 요쪽에 오면은 김해 쪽에서 온 거고, 절로 오면은 이제 경부고속도로, 요는 중앙고속도로지.
음, 음.
자, 여기가 운문댐 여기입니다. 여기로 들어가면은, 자, 여기가 청도 하류보 유원지 상가단지 해가지고 청도에서 이게 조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저는 어디로 갑니까? 여기가 어디고 야영장이가, 여기가
야영장. 아, 야영장 아니고 조금 더 가야 야영장.
여기도 야영하는 거 아이가?
여기가 주차장.
아, 저쪽이가 요 앞에가 야영할 수 있도록 차박, 그러니까 차박 야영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기가 오른쪽이 여기 돼 있더라고요.
청도 신화랑 풍류마을
이렇게 여기가 차를 주차하고 이렇게 근데 다 폐쇄시켜, 폐쇄 지금 폐쇄시켜 놨습니다.
야영장.
자, 저는 현장에 도착을 해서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 운문댐 하류보, 운문댐 하류보, 이게 운문댐 하류보입니다. 이렇게 운문파크 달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달방이 있네. 저가 이제 저쪽이 운문댐 하류 저 야영장인데, 저 밑에도 한번 우리 이거 막아놔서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저로 가면은 우측이 이제 이렇게 야영장입니다. 저 운문댐 저 하류 그 수영도 좀 할 수 있고 물 있는 데고, 이쪽에는 이제 여기 청도에서 만들어 놓은 거기죠.
여기 저기
저로 가든, 자, 여기 펜션도 있고, 여기 계속해서 이게 이제 건물 들어서는 지역인 것 같아요.
꺼도 돼요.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저까지 한번 갔다가 운문댐 저 하류지까지 한번 갔다가 보여드리고 내가 방송을 오늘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이 좋은 풍경은 또 제가 저희들은 자주 오래 다니니까 앞으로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운문댐 하류보 이용금지 되어 있거든요.
내려서 한번 밑에 한번 촬영.
그래서 내려갖고 내가 여기 하천 범람 위험으로 진입을 통제합니다.
밑에 한번 찍어.
자, 제가 저쪽 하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주차장. 햇빛이 역광이네요. 여기가 차박할 수 있고, 여기도 텐트 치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예. 여기도 텐트 저쪽에 저 댐 있고, 저쪽에 운문댐 있고, 저 숲, 저 나무 그늘 밑으로 저기 텐트 야영할 수 있고, 저 댐 하루에 막아놔갖고 여기 수영도 할 수 있고, 이쪽에 괜찮은 지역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차로 해서 차박할 수 있고, 이쪽에 차박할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은 자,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좀 이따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 실시간 방송. 네. 끝을 내야 되는데.